다윗 왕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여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순은 칠천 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 입히며 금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오천 달란트와 금 만 다릭은 만 달란트와 놋 만 팔천 달란트와 철 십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이스라엘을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나, 왔사오니 다 주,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오니 심히, 심히 기쁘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다윗은 자신의 왕위를 물려받게 되는 솔로몬에게 유언과도 같은 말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도자로서의 겸손을 당부하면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것을 명심하도록 합니다. 이 다윗의 유언은 점차 하나님을 향한 송축으로 그리고 기도가 되어갑니다. 마침내 오늘 본문의 맨 마지막 부분 십구 절을 보시면 다윗은 이렇게 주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십시오. 그래서 그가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하옵소서. 자녀를 향한 이 다윗의 절절한 기도 정말 눈물겹습니다. 자녀 세대를 위한 부모의 기도, 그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그 아들 이삭을, 그리고 이삭은 그 아들 야곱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그 축복의 기도는 그 자녀에게 영적 디엔에이로 새겨졌고 그 부모의 신앙은 그렇게 축복으로 기도로 전수되었습니다. 그 조상들의 기도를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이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기도 너무나 잘 알려져 있죠. 자녀가 없는 그 슬픈 마음 가운데 실로 성전에서 정말 미친 사람처럼 간절히 기도했던 한나의 기도. 하나님께서는 그 한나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에게 아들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마지막이자 가장 위대한 사사로 또한 전무후무한 선지자요 제사장으로 세워 주셨습니다. 어머니 한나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말씀 일 장 이십육 절을 보시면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나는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입니다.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이것이 아니라 나 기도하던 여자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한나의 선언은 부모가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답고 위대한 고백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기도 가운데 자라난 자녀, 이 자녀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과 구별되기 마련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인, 분별력을 지닌 자녀가 됩니다. 세상이 주는 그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절하고 살아갈 용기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는 그 영적 습관을 가진 자녀가 될 수 있게 합니다. 부모의 기도 가운데 자란 자녀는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찬송하며 기도하며 다시 일어설 영적 힘을 갖추게 됩니다. 침례교 목사님인 찰스 스펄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모의 기도는 자녀 발 밑에 깔린 보이지 않는 레일이다. 보이지 않지만 방향을 결정한다. 레일, 기차 철로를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부모가 기도로 바른 방향의 레일, 진리를 향한 레일을 깔아놓게 되면 자녀는 그 레일을 따라서 생명의 길, 복음의 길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그 아들 솔로몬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아버지의 기도 가운데 솔로몬은 역사상 가장 평화로운 나라를 이루게 되었고 아버지 다윗의 바람대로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짓는 위대한 사명을 솔로몬은 잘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부모의 기도는 자녀의 삶에 영적 성전을 건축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하며 믿음의 가문을 일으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